안녕하세요. 또리사랑입니다. 제가 요번에는요, 오월 십구일 날 모란장에 갔었어요. 그날 비가 많이 왔거든요. 근데 제가 갈 때는 아침에 집에서 딱 시동 켜고 딱 떠나려고 하니까 네 시 오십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 딱 출발해 가지고 모란장에 가니까 다섯 시 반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때까지는 비가 안 왔어요. 비가 안 오고 그냥 날이 그런 대로 좋, 저 흐리긴 했어도 비는 안 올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늘을 보니까 하늘이 들렸어요. 그래서 비가 안 올 것 같다 생각하고서 이제 떠났죠, 집에서. 그래서 거기 가서 가니까 다섯 시 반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주차할 공간도 많고 그날을 찾을 데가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모란장에 갔는데 그때 벌써 와서 그 시간에도 고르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 그 노부부님네 그 다육이 가게는 이제 막 물건을 막 펴고 계시더라고요, 한창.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제가 이렇게 까라솔, 이렇게 까라솔 요거 두 포트 합식하려고 요거 두 포트 사고요. 또 이제 러블리 로즈, 이게 먼저 사다 놓은 것도 있고 그래서 요것도 이제 합식하려고 이것도 두 포트 사고, 또 이 거기서 있는 거는 웬만한 거 다 와서 집에서 사서 막 몇 포트씩 있어가지고 뭐 별로 살 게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 매호개창 요거만 그냥 한 포트 사고, 또 그 이제 첫 번째 가게를 가니까 요거가 좀 특이한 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이름이 뭔지 이름을 안 적어 갖고 왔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색깔도 예쁘고 이러길래 이걸 이제 두 포트 샀어요. 두 포트 사고, 또 요 방울복랑, 방울복랑 이거 천 원 하더라고요. 그래서 밥도 많고 이렇게 가지도 많고 이러길래 먼저 하나 사다 놓은 게 있길래 그걸 합식하려고 요것도 한 포트 사고, 그리고 요거는 뭔지 그냥 통통하고 예뻐서 샀는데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벤바디시가, 벤바디스 같이 생겨가지고 그냥 요거는 그냥 들고 왔고요. 또 이제 요 바이솔, 바이솔을 이렇게 두 포트를 샀어요. 두 포트를 샀는데 그 저 유튜브에 보면은 돌에다가 바이솔들을 이쁘게 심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집에 이렇게 좀 특이하게 생긴 돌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심으면 좋겠다 싶어서 저 바이솔을 두 포트 갖고 왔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다가 뭐 유튜브에 보니까 생명토를 거기다 이렇게 놓고서 이렇게 심더라고요. 근데 그 흙을 어디서 구입해야 되는지, 또 요거 두 포트 심으려고 그걸 많이 사기도 그렇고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되네요. 그리고 또 요거, 요거 백봉, 요거 백봉 이천 원 줬거든요. 그래갖고 요것도 집에 있는 백봉이 너무 크게 잘 자라길래 너무 이뻐, 멋있고 이쁘길래 요것도 한 포트 더 샀어요. 그리고 요거, 요 창인데요. 요거하고 또 요거하고 이렇게 두 포트 샀거든요. 근데 요거는 오기맘님께서 영상 올리신 데 보니까 이런 창을 사셨는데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걸 어디서 샀느냐고 물어보니까 이제 그때는 한 여섯 시가 넘으니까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비가 많이 쏟아지더라고요. 그랬는데 이제 오기맘님이 자기가 산데 거기를 나를 그 빗속을 뚫고 데리고 가서 요거를 샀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자구도 여기도 새끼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여기도 두 개나 이렇게 있고 해서 요거는 만 오천 원을 줬거든요. 근데 이름은 그 뭔지 모른다고 이름도 안 써 있어요. 근데 이제 마리아 종류라고 오기맘님께서 그러니까 그냥 요거 갖고 오고요. 그리고 또 요거는 통통하니 이쁘죠. 예쁘게 생겨가지고, 어, 요것도 뭐 에보니 종류니까 키우면 다 이쁘겠죠 뭐. 그래서 요것하고 요거는 만 원 주고 또 요거는 만 오천 원 주고 그랬어요. 근데 요거는 이제 머리가 여러 개니까 만 오천 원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포트를 갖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오기맘님 그날 비 오는데 거기 나 데리고 가냐고 고생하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갖고 요렇게 성남 모란장에 가면은 너무 싸니까 뭐래도 들고 오게 돼요. 재미나니까 이제 구경도 갈 겸 또 다육이 구경할 겸 또 여러 사람도 만날 겸 이렇게 해서 그날 가서 박시아님도 만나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날 아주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오기맘님 신세를 많이 졌어요. 감사합니다. 요렇게 이제 해갖고 와가지고 이제 요거를 제가 만든 수제 화분에다가 심어가지고 예쁘게 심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또리사랑이었습니다.